요즘 좋다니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렇게 난입, 마나순환, 기민함, 폭풍의 결집, 마법의 신발, 우주적 통찰력, 마법 영감 쪽으로 찍어서
성립됐다.
상대를 다 조져보든지 하겠습니다.
내 등을 읽어보고 싶다고? 하, 읽는 순간이 곧 마지막이 될 거다.
내가 주도적으로 갈까? 까불까 그냥?
두 가지 소리를 들려주지. 내가 널 때리는 소리, 그리고 네가 탈탈 털리는 소리.
내가 까불까? 어떻게 할까?
하, 굳이 어렵게 가시겠다.
Bottom 위주로 갱 가볼까 한번? Bottom 위주로? 미드 푸시하고 나서 bottom 위주로. 어때요? 그쪽이 제일 끌릴 것 같은데? 쓰레쉬라서 어차피 갱공도 편할 거고. 아직은 각을 조금만 볼게. 요?
날 쫓아오는 거야?
아 뭐야, 미니언 킬마. 아 CS 다 먹어야 되는데.
어우, 룬테라 족속들은 어쩜 그렇게 깜찍하고 멍청한지.
일단 제가 W 찍었거든요. 니달리 오면은 속박 걸고 빠지면 돼요.
마지막 기회다.
속박. 아직 타이밍 아닌가? 오 됐다. 이거 밀고 가자 이거.
이 세상을 만들어낸 불길을 모두 잊었나 보군. 창조자가 나와 함께하신다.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보셨나? 그럼 저리 썩 꺼지라고.
미리 유착키고 가야지. Bottom 망치면 게임 하기 편할 거예요 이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지식이 진정한
먼저 선빵 먹었네. 나이스 샷! 뚝배기!
난 혼자가 좋아. 동료는 짐이 될 뿐.
내가 여기 있는지 몰랐을 거야. <laughs> 자, 게이득 했고요. 연음 뽑고
신들도 때론 눈물을 흘리지.
컨트롤 와드 뽑고 마다시 수정 뽑고 미드 복귀. 예, 임세네 안녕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상대 미드 챔피언은 조이.
정 원한다면 따스한 모닥불, 오리구이, 뭐 언젠간
어우, 얍.
이런 아무도 믿지 마라. 특히나 힘을 쫓는 자들은 더더욱. 시간이 없다고. 이 세상을 하나로 묶어주는 건 바로 의지다.
상대 정글이 top에 약간 관심 많은 것 같으니까 여기 넘어올 거거든요, 니달리. 이런 거는 자르반 같은 거 잘 봐야 되니까 이쪽에 컨트롤 와드를 박아놓을게요.
값을 음식을 준비했다. 만일 내가 쓰러지면 이 두루마리를 꼭 파괴하도록.
개 아프네.
아무것도 모르는 누구도 내 임무에 걸맞는 자는 없어. 잘
아야, 헐, 이거 맞아버렸네. 아무 생각 없이 밀고 집에 가지 뭐. 어? 니달리다.
이 두루마리에 뭐가 적혀있는지 말해줄 수 있지. 생각 이 길을 지워야 할 거야.
잡았나? 나이스.
다들 내 두루마리를 노리는 혼자서 이 엄청난 힘을 얼마나 더 오래 감당해야 할지.
이야, 쓰레쉬 날카로워. 아주 good이야, good. Bottom 흥하게 해놓은 내 안목이 아주 좋았던 걸로. Bottom 흥하게 해놓은 내 안목. 센스가 있어, 센스가. 나도 못하는 그런 센스가.
내 길은 룬이 정한다.
이대로 갈게. 놀랬잖아. <laughs> 저거는 사정거리가 좁아요.
<laughs> 의사는 아니지만 네 병을 고칠 수 있지. 집 만들겠군.
자, 얼른 미드 복귀하죠. 이제 1분만 더 지나면은, 아니구나, 2분만 더 지나면 신발 나오니까.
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는 거다.
예, 완봄님 안녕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역시 카밀로 힘들지. 라인즈 난이도 극상. 정글러가 봐줬으니까 더 힘들겠고.
현명한 자는 힘을 드러내지 않는다.
이걸 봐줘야겠지?
나도 이 인간들을 아낀다고. 너희 곁에도
넌 뒤졌다. 뚝배기! 뚝배기!
세상을 책임질 때가 그리.
죽어 너도 임마! 자, 미드에, 아 뭐지? top에게 바치는 조이금.
벼랑 끝.
그래서 난리법석이군. 룬을 다 찾고 나면 난 사라질 거다.
이제 top도 CS 이제 딸려지는 거 다 돈으로 좀 약간 따라잡았을 거야. 닌자 신발 뽑고 하면은 미드 주도권 가질 때 상대 제이스가 못 나댈 테니까 유리하게 흐름을 가지고 오면 될 것 같아요.
눈 깜짝할 사이에 모든 게
좋아. 이제 나는 5초 뒤에 신발 나와 신발. 까꿍.
패턴 확보. 통째로 상대하지.
아, 헐.
내 뒤에 매달린 게 뭐냐고? 관심 끝이지.
아직 집에 가지 말까? 아니, 인사하는 게 어때서요? 인사 다 해줄 수 있는 건데 뭐. 저 그렇게 철벽인 사람 아닙니다.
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있지.
남대문같이 열린 남자예요.
구원받길 기원해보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살려줬는데 죽어주면 어쩌냐! <laughs>
파괴되었습니다.
헐?
뭐 그렇게 하자.
욕심이 너무 냈어.
그래, 참 그런 걸 누렸던 시절이 있었지.
멈췄네? 뭐 그래도 저 지금 약간 이번 웨이브 밀고 집에 갈 거예요. 뭐지? 이렇게 까부는 거 보면은 보나마나 대부분 정글러가 여기 근처에 있어. 정글러가.
결국 피를 보겠군. 역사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 서둘러.
블루나 먹자?
3.
어차피 우리 정글은 가정 성공했으니. 있잖아요. 있으면 얼른 달란 말이에요. 오케이?
뭐가 그립냐고. 서두를 필요 없다.
조이?
그 시절.
짤짤이 챔피언한테는 강해. 하지만은 딜러 접근형 친구한테는 엄청 약해요. 직스 같은 친구한테는 극강. 하지만 라이즈 카사딘한테는 엄청 약함.
배움도 닦도 늘 계속된다. 끔찍한 일이 눈앞에 닥쳐있다.
도와주러 가볼까 한번?
이 모든 게 끝나고
유차 쓰고 간다. 아, 이런. 타이밍이 안 좋았다.
한 잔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군.
아, 빨리 쓰고 갈걸. 확신이 안 들었어, 확신이. 정화 있을 건데?
의지 하나로 실패할 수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정화 없나? 정화 없구나.
영시할 거겠어.
내 플래시 받아먹고 튀었네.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들이군. 그래서 내가 필요한 거지.
이거 빠져야 돼. 이거 빠져야 돼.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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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감당하기 힘든데 이거?
이 룬들은 네 눈요깃거리가 아니야. 기다려.
저거 물방울 맞지마.
내 마법사에게 처리할 일이 좀 있으니.
2초 안 때리면
쓸만해야 할 텐데. 이 세계는 조심히 다뤄야 한다고.
1렙4 궁 사거리요? 그냥 벽 넘는 용도로 써야죠. 활용 못해 거의. <laughs> 상황이 그냥 아다리가 맞아야 되는 거라. 시야를 밝히는 용도로 쓰는 게 낫지 웬만해서.
한가하게 떠들고 있을 때가 아니야.
내가 bottom 막으러 갈까?
가끔은 그대로 두는 편이 훨씬 낫지. 빠르게 조심스럽게.
니달리 잡으러 가고 싶다. 없나요?
온 세상이 고요해지던 아침의 기억.
넌 뒤졌다. 거기는 지옥이야 지옥. 그렇지 그렇지. 아싸! 어시 먹겠다.
룬을 찾을 때마다 세상의 종말이 하루씩 늦춰지는 거라고.
못 잡나? 못 잡나? 거기 제이스 다 갈 텐데. 제이스 안된다. 저거 못 잡는다 저거. <laughs> 아, 왜 이렇게 아깝냐 이거? 카밀이 궁이 없었나 보다.
룬을 찾기 위해 난 이미 충분히 내달렸다.
옛날 라이즈가 훨씬 좋지. <laughs> 그건 알고도 대항 못해. 엄청 돌아다녀서 미드 레벨 딸리네.
살 날이 남아있는 걸 다행으로 알아라. 이럴 시간 없다고! 지금 세상을 구하느라 바빠 죽겠는데 다들 수다나 떨고 있는 거야?
스마트키 자동 스킬 거리 재는 거? 본능적으로? 뇌내 연산?
빠르고 민첩하게 딱 이렇게 다니지.
후회해라 뚝배기. 자, 유차 쓰고 갑니다. Let's get it. 뚝배기. 좋았어.
내 정신으로 내가 본 것들을 감당할 수 없을걸.
어? 나 이거 왜 주웠지? <laughs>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었네. 제이스가 정글 힘을 받아서 top을 유리하게 이겼어요.
상상 따위 안.
그러니까 카밀 할 때는 웬만해서 제이스 만나지 마. 정글 안 받으면 무조건 지니까. 고마워. 나 조금 좋아하는데.
할 게 없잖아.
아니 이게 뭔 데미지야 이게. 이게 무슨 데미지야.
모두를 변화시키고 마련.
자, 일단 아이온의 신발 들여서 쿨감 10%를 마저 챙길게요. 맞아.
그 참 짐만 늘었군.
상대가 무는 게 많으니까 존야를 가가지고 쿨감하고
가까스로 피한 죄야. 그게 진짜지.
방어력 올리고 나면은 잘 안 죽을 거야. 이 아이디 다이아 4, 이거 다이아 2예요 이거. 이 아이디 다이아 2.
단 한 번만.
나이스.
너무 똑똑해 보여.
잡았네. 레드스마 나이스.
멀리 떨어져 있는 게 좋을 거야. 이 세계를 저렇게들 몰랐어요, 원.
좋아, 여긴 no ward. 나 블루 언제 먹니?
내 이야기가 궁금해? 한 1000년은 걸릴 텐데.
그러네. 나 첫 킬이네?
뭐?
<laughs> 나 서포터인가? <laughs> 나 첫 킬이네. 아 뭐야, 왜 무빙해? 나 첫 킬이네? <laughs> 아 기분 웃기다.
이 세상을 만들어낸 불길 모두 잊었나? 역사의 굴레에서 벗어날 수 없는 운명이고, 그래서 내가 필요한 이길 수 없을걸.
어차피 우리가 먼저 오지 않나?
한가하게 떠들고 있을 때가 아니야.
자, 와드 받고 속박! 그치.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빵 필승!
가까스로 피한 그게 진짜지. 별것도 없는 주제.
선빵 필승!
그래,
나도
자, 억제기까지 가볼까 한번? 좋아, 전령승 금방 가겠지?
내가 너희 대신 싸워주는
좋아, 제이슨 없으면 돼. 제이슨 없으면은 다 할만해요. 나 건들지마. 짜증나. 바이.
지식이 진정한 무기지.
킬이 먹고 싶어요. 한 선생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하나의 세상만 책임지던 때가 그립군.
대상님 안녕하세요. 인사 감사합니다.
룬에서 손 떼시지. 모르는 게 약이라. 룬계에서
좋아, 화끈한 한타 가보자. 못하는 거 있어. 첫 번째 질리언. <laughs> 질리언 진짜 개못해. 두 번째 아우솔. 세 번째 쓰레쉬 정도? 쓰레쉬?
어쩜 그렇게
와, 불쌍하다 진짜.
이것도
조심해. 걸리면 죽어. 살살해 살살.
희생하고 마.
어? 나 죽겠는데 이거? 아, 죽었다. 아, 나 씨. 각이 너무 안 좋았다. 아, 이제 이랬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좋냐? 바론까지 뺏기면은 완전 안 좋은데? 미포가 궁 있었으면 이거 맞겠는데. 다행히 바론 아니야. 다행이야 다행. 신캐 성능은 짤짤이 캐릭터로 극도로 강하고 돌진 캐릭터한테 극도로 약해요. 하지만 크면은 이제 옛날 니달리보다 더 더럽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옛날 니달리보다.
역사책이나 잡고 있을 시간이 어디 있어? 서둘러. 어서.
아, 데스하기 싫었는데.
너 따윈 털끝만큼도 두렵지 않다고. 뭐가 그립냐고?
좋아, 드래곤각.
서둘 필요 없던 그 시절.
아, 바론 아니지? 그치? 응. 아니었지?
자, 기본 콤보는 QWEQ 아닌가? QWQEQ. 그치? 시야 장악 들어가죠. 시야 장악.
하! 굳이 어렵게
자, 여기 no ward
내 등에 매달린 게 뭐냐고? 관심 끝이지?
도와줘야겠는데 이거?
내 임무에 얼굴 나조차도
궁 쓸까 말까 엄청난 고민. 블루 먹고 움직이죠? 상대 마저 없으니까 대천사를 가고 공허지팡이 갈게요.
가끔 지금 두는 편이 훨씬
만약 마저 있었으면은 그냥 공허지팡이 갔을 건데 마저 없으니까 대천사 가고 가면 되겠죠? 대천사. 아직도 티모 OP냐고요? top 근접 챔피언 상대로 여전히 OP지.
저들의 정신으론 내가 본 것들을 감당할 수 없을걸.
티모는 돌진캐가 없는 상대로
당해.
악마가도 같아. 악마가도 대항할 수가 없거든.
따스한 모닥불, 오리. 언젠간 눈에 뜨고
어? 궁 뺐다. 나이스.
과거의 악몽.
오케이, 제이스 풀 뺐고 텔 뺐고 기다리면 돼요. 어차피 bottom 밀려 이거. 시간이 우리 편이야. 시간이 딱히 급할 필요 없어요 이거. 이렇게 유착 켰고 풀 아까워서 안 썼어. 풀. 뭐야? 버그야? 왜 이렇게 오래 있어 이거? 이대로 그냥 그브 피 채우고 와서 이제 바론 가면 돼 이거. 그냥 풀 쓰고 제이스 잡을 걸 그랬나?
그래, 돕고 싶나?
근데 잡으면은 나도 칼리한테 죽을 것 같아서 웬만해서 안 죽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거든.
꺼지라고!
자, 이대로 바론. 단 한 방.
눈을 다 찾고 나면 배운 걸 되짚어볼 시간.
이 모든 게 끝나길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 너저분한 차림새하곤 어디 가서 아는 척하지 말라고.
아니 근데 이번 판 영상이 어부지리만 취하는 것 같아요. 아니 뭔가 멋있게 애들 다 뚜깝 해야 되는데 자꾸 막탄을 우리 아군들이 다 먹어.
한 번 시원하게 들이키고 싶군.
이런 억울할 때가 있나 이거? 뭐야 이게? 리시를 하는 건지 <laughs> 어이가 없어 이거.
이 세계는 조심히 다뤄야 한다고.
양념만 하는 것 같아, 양념.
눈에서 눈 떼시지! 빠르게 조심스럽게. 신경 따위 안 썼다면 이렇게 힘들 필요도 없어.
어? 얘 뭐야? 너 지도 보고 움직이니? <laughs> 지도 보고 움직이니?
이를
정글하고 교환했지 게이드. 자, 너도 죽어 임마.
죽겠는데.
자, 너도 죽고 나도 간다.
우리 운명은 마법에 달려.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쭈쭈 우쭈쭈쭈. 안와 안와 안와. 자, 시공간 인술!
없다고.
간지 폭풍 마지막. 자, 화끈하게 1승 했다. 아, 좋아 좋아. 1승. 글쎄요, 오늘 될 때까지 할 것 같아요. 될 때까지. <laughs> KD 이게 뭐야? 누구보다 서포터 같은 남자야 나 지금. 이상적인 서포터. 약간 너무한데? 일단 룬은 뭐 이렇게 찍었습니다. 이렇게 비스킷 들고 라인도 더 하셔도 되고, 뭐 신발 빨리 뽑으셔도 되고, 원하시는 거 찍으세요. 원하시는 거.